네, 안녕하세요. 어매스입니다. 오늘은 모바일 게임 지겨워 하지마. 왼쪽이 지겨워고요. 오른쪽이 하지마라는 이름이 있습니다. 재밌죠? 오늘은 그만 보겠죠. 몬스터 찾는 중. 잠시만요. 로딩 좀 할게요. 이런 거 밑에도 좀 웃겨요. 곱하는 중. 지팡이. 하긴. 근데 여기 아래 뿔 달린 남자 악마 있잖아요. 걔가 걔 뭐식이냐? 아, 얘가 그 날개 같은 검은색 날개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 날개가 아니라 겨털이에요. 겨털. 겨털입니다. 겨털. 하하하. 하하하. 와, 모두 열기. 모두 열기 해봤자 어차피 한 개밖에 안 열는데. 자, 보자. 기본 겨털, 겨털이죠, 겨털. 어, 레벨업 좀 할까요? 하고, 공격 속도 오천인데? 하지마. 천오백. 하지마 레벨업. 천하고, 이천오백. 아, 뭐야. 뭐야, 벌써 깼나? 와다다다다다. 보이시죠? 이런 거 보이시죠? 재밌습니다, 이거. 좀, 조금 재밌어. 조금이 아니라 좀 재밌는데? 그, 여기 슬리퍼랑, 그, 새랑, 팬티랑, 코끼리 보이시죠? 그거는 악마 표시에 들어가서, 이게 악마예요, 악마. 악마, 악마, 악마.
분홍 팽티 악마 이런 거 막 있습니다. 네. 이, 얘네들이 싸요. 보스다. 보스도 뭐 별건 아니지. 이런 거야 뭐. 식은 죽 먹기지. 아, 이거 아, 입, 아 하는 거 오른쪽에 스킬 있잖아요. 그거는 잠시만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려운 거 나올 때. 음, 지금 보여드릴까요? 아, 변신해요, 이게. 변신해요. 이렇게 해서. 변신해요, 변신해. 더 세져요. 왜 영어들 제대로 안 할겨? 드득 그러네, 뭐네. 아, 너무 약하냐, 왜 이렇게. 내가 쓴 건가? 이제 레벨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. 보스다. 아, 보스도 엄청 약하네. 재미지지, 키키. 이건 좀 셀 것 같은. 상자다. 아니요. 필요 없어요, 뭐. 난 많이 버니까 뭐. 어, 소울오브가 그 왼쪽, 오, 왼쪽 맨 위에 그거거든요. 따따따라, 따따라라라라라. 핵, 핵, 핵. 어? 뭐야? 이 파란색, 어머, 뭐야? 응? 이거 별로 안 쓸 것 같은데? 고급 식재료. <laughs> 고급 식재료. 별로 안 쓰네요. 너무 안 써서 재미가 없다. 엥. 이거야 뭐 식은 죽 먹기지. 음, 이렇게. 회복력 증가. 오케이.
문어. 문어 있었죠. 또 보스가 궁금해. 아, 실수눌림. 얼마나 잘하는지 좀 지켜볼까? 보스다. 보스도 이거 별로 안 될 텐데. 엠피가 부족하네. 엠피 살 걸 그랬다. 클리어! 터치. 천 개를 획득하셨습니다. 그거 해야겠다. 여기. 엠피 증가. 됐다. 엠피. 엠피를 증가해야 잘 되거든요. 물음표, 물음표, 물음표. 음, 왜 이렇게 약한 거밖에 안 나오냐. 좀. 난 렙업 좀 하면 안 되는겨? 렙업 많이 했는디. 왜 그러섬? 얘가 성격이 좀 까칠해요, 되게. 봅시다. 어? 어? 이쁜데? 이거 좀 센데? 이거 좋아, 좋아, 이거 좋아. 이거 악마랑 이거 똑같이 생겼죠? 뭐냐? 어차피 내가 다 이겨. 어, 상자다. 자자자. 몬스터 사냥하며 먹는 커피 한 잔의 여유. 웃기시네. 웃기시네. 금고 확장을 안 해야지.
악마들의 공격이 좀 약해요, 진짜. 이 보스만 하고 이제 그만하죠. 이거 계속 달리는 겁니다. 와, 보스가 얼마 안 남았군. 어? 지겨워 도플갱어 또 나왔다. 마지막 보스. 에이, 별것도 안 되겠네. 어, 이거 복 없는 복어다. 복 없는 복어. 복 없는 복어. <laughs> 복 없는 복어. 복 없는 복어. 그만 말, 말 된다. 복 없는 복어. 근데 이게 일 분 안에 보스를 처치해야 돼요. 너무 쉬우니까. 네, 그럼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이만 빠이.